어제 KBO가 발표를 했죠. 이제 아시아 쿼터를 2026년입니다, 여러분. 2025년 올해가 아니고 2026년부터 시행하고요. 간단하게 좀 얘기를 말씀드리면 어제 KBO 2025년도 제1차 이사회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시아 국적 전체 및 호주 국적 선수가 대상이며 비아시아 국가의 국적을 가진 이중 국적 선수 영입은 안 된다는 게 기본적으로 이번 아시아 쿼터의 핵심입니다. 직전 또는 해당 연도 아시아 리그 소속이었던 선수 한 명으로 제한하며 선수의 포지션은 무관합니다. 또한 신규 영입 시 지출할 수 있는 최대 비용은 연봉 계약금 특약 및 원소속 구단에 지불하는 이적료 등을 합쳐 최대 20만 달러. 재계약 시 해당 선수의 연봉은 매년 10만 달러씩 상향한다는 내용입니다. 좀 이 내용 뭐 일찍 위원님도 들으셨을 것 같은데 좀 어떻게 보셨는지. 네.
저는 아시아 쿼터제를 시행하고 있는 종목이 농구죠.
그렇죠.
농구.
네네네. 현재 배구도 일단 뭐 얘기 좀 뛰는 선수들도 있고.
농구가 지금 하고 있나요? 아, 그래요?
네네네네네.
저는 그래서 이거, <clears throat> 이 소식을 어제 접하고 어제, 뭐 몇몇 선수들, 저희 이제 뭐 그 센터에서 이제 운동을 하고 있는 프로 선수들이 있어가지고 요거 갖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엔트리 늘어나요?
음. 음. 네네. 네.
국내 선수 엔트리도 늘어날 수 있나?
늘어납니다. 네, 네, 네. 전체 엔트리도 늘어나고 일단 어쨌든 외국 선수가 한 명 들어오는 거니까 네, 전체 엔트리가 제가 정확히 다시 숫자를 말씀드릴게요.
네. 음, 음.
하여튼 늘어납니다.
네.
엔트리는.
그러니까
네네.
A급이나 S급에 해당하는 레귤러 멤버 같은 경우에는 큰 타격은 없어요.
음, 음, 음,
왜냐면 그들은 자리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네네.
근데 경쟁을 해야 되는 위치에 있는 선수들한테는 사실은 이런 제도가 시행이 확정됐다라는 거는 반가운 뉴스는 사실은 아니거든요.
음, 음. 사실 국내 선수들한테는 엄밀히 말하면 그렇죠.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거 되게 좀 그 걱정스러워하는 국내 선수들 좀 많아요.
사실 그럴 수밖에 없긴 해요.
음, 음.
엄밀히 말하면. 예. 왜냐하면 다 어쨌든 투수를 할 게 확실하다 보면 투수들은 더 긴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맞아요.
예.
아마도 어, 최대 20만 달러의 계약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사실 그 아시아권 호주 포함해서 아시아권에서는 S급 선수들은 사실은 아니죠.
그렇죠. 음.
그런 선수는 다 프로 자국 리그에서 뛰고 있겠지.
그렇죠. 예. 이 금액에 올 수도 없고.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최대한 어떻게 보면은 야수보다는 투수 쪽에 포커스를 더 맞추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래서 얘기가 나오는 게 결국에는 일본 독립리그나 호주에 있는 선수들을 이제 오늘 확률이 높은데 20만 달러 안에 올 수 있는 선수들을 일본으로 치면 독립리그에서도 결국엔 특 A급은 못 오는 거 아니냐.
음, 음, 음,
게다가 또 독립리그, 왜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보면 지난 시즌에 이제 시라카와 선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음,
시라카와 선수가 여러분 아시겠지만 처음에 SSG랑 계약을 했을 때는 금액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음.
140만 엔인가? 하여튼 그 정도였거든요.
140만 엔이면은 뭐 1,400만 원 정도 되는 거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그 정도 되고 제가 알기로는 180만 엔. 맞아, 180만 엔. 그래서 달러로 치면 한 $10,000 정도 됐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요게 또 20, 그 선수는 물론 대체였으니까 그럴 수 있지만 20만 달러라 해도 풀이 그렇게 엄청 큰 넓은 건 아니죠.
음, 음.
그러니까 올 수 있는 선수는 결국에는 한정돼 있다. 음,
일본 사회, 그러니까 독립리그보다 일본 사회인 리그의 레벨이 좀 더 높죠.
음,
일본 사회인 리그는 거의 뭐 프로에 가까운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 어떻게 꿈을 뭐 쫓아서 한국에 오겠다 이거는 굉장히 저는 그 좁다고 봐요.
네, 네, 음, 음, 음,
이미 안정적인 그 직업을 선택을 한 거예요.
그렇죠.
일본 사회인 리그 같은 경우에는 다 대기업들이 많이 운영을 하고 그냥 평생 좀 그 운동도 하면서 그렇게 생활하는 거를 이 사람들이 이제 자기가 이제 그렇게 선택을 한 거니까.
음, 그렇죠. 네. 음,
이제 독립리그는 또 말이 달라지지.
음, 그렇죠. 좀 더 간절함이, 예, 네,
독립리그는 충분히 올 수 있는 기량이 있다라고 하면 굳이 제가 볼 때는 만약에 독립리그냐 호주리그냐 선수를 선택을 하자고 하면은 글쎄요, 저는 오히려 독립리그 쪽에 더 많은 좀 그 관심을 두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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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더 적극성도 다를 수 있고, 우리나라의 리그에 진출하려는, 예,
어, 네. 그러니까 좀 어느 정도의 그 완성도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 육성보다는 이제 즉시 전력감을 선택을 해야 되니까 당연히 그러면은 좀 일본에 있는 선수들을 많이 좀 선택을 하지 않을까.
네, 네. 그럼요. 예, 예.
이게 1년 남았네요.
음. 정말 얼마 안 남은 거죠. 예.
음,
제가 취재를 좀 해보니까요. 현지 일단 스카우트 싸움이 될 건 100%고, 근데 정보 싸움인데 이거를 위해 포석을 미리 깔아놓은 구단들도 좀 있기는 해요.
음,
그래서 그런 구단들도 있는데다가 사실 가장 반길 수 있는 구단은 엄밀히 말하면 키움 히어로즈가 될 수밖에 없겠죠.
음,
전력이 지금 크게 좋지 않은 데다가 외국인 파일을 한 명 더 끌어올 수 있는 거니까.
음, 음. 근데 이것도 보면 지금 최대 20만 달러에 재계약 시 연봉이 매년 10만 달러니까
음, 음. 그렇죠. 10만 달러씩 상향이 가능합니다. 예.
4년 동안 만약에 이 선수가 1선발 만약에 너무 운이 좋아서 이 선수의 포텐이 터져가지고 1선발 역할을 한다라고 하면 그럼 얼마예요?
음, 음, 음.
20만 달러, 30만 달러, 40만 달러, 50만 달러 4년 동안 얼마 금액이 100만 달러?
아니 근데 그렇죠. 근데 그러면 <laughs> 다른 리그에서 이제 오퍼가 들어오지 않을까요?
어.
아무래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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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 말을 왜 했냐면 사실 이게 그 장기로 묶기엔 좀 그렇겠구나. 그게 아직
엄마 이렇게 따지면 뭐 왜냐면 처음에 계약할 땐 또 확실한 어떤 라인이 없으니까 이 선수가 무조건 성공할 것이다라고 하는 확실성이 없잖아요. 구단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첫 해에 이 선수의 가능성을 확실하게 확인을 했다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 이제 3년 계약을 하게 되면 이게 플러스가 되면 30, 40, 50이네.
예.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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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쉽지는 않은데.
요렇게 쉽지는 않겠지만
예. 그래서 일단 구단들 중에서는 선발 투수를 당연히 대부분 데려올 거 아니에요, 모든 구단이. 근데 이거를 크게 반기지 않는 일부에서는 그러면 보직이라도 제한을 하자라는 얘기도 있었던 걸로 제가 알거든요. 예를 들면 중간 투수로만 제한을 하자 이런 얘기도 중간에 나왔는데 결국에는 포지션은 그냥 상관없이 전체 범위로 가는 걸로 가게 됐어요.
그래야지.
예.
이거는 의무죠. 무조건 뽑아야 되는 거예요?
해야죠. 26년부터는 해야죠. 무조건 이거 의무가 아니더라도 무조건 하죠. 선수, 모든 구단들이.
구단들은.
예. 왜냐면 이 가격에 외국인 선수 풀을 한 명 더 운영할 수 있는 거니까. 예.
근데 이제 뭐 KBO도 뭐 생각 없이 이렇게 하는 건 절대 아니죠.
네, 그렇죠.
좀 야구의 또 질도도 높여야 되고 보다 많은 볼거리를 또 제공을 해야 되고 하니까 요즘 이제 뭐 농구도 굉장히 이게 성공적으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다고 해요.
네. 그렇죠.
아시아 쿼터제가.
네.
그러니까 뭐 야구도 뭐 처음에 시행착오가 있을지언정 생각만 할 게 아니라 이렇게 좀 과감하게 시도할 필요는 저는 있다고 봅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황태자님이 리그만이 아니라 학부모들이나 지금 유소년들도 생각하고 사회적인 파장을 생각해야지 너무 주먹구구식으로 진행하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coughs> 죄송합니다.
목이 매네, 목이 매.
여러 가지 의견은 당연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뭐 찬성하는 분들도 많겠지만 뭐 황태자님처럼 다른 의견 내는 분들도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다음으로 저희가 얘기할 얘기가 연장전 이닝이 축소됩니다, 여러분. 정규 시즌 12회까지 진행하던 연장전을 11회까지 축소해 운영하고요. 2025 시즌부터는 피치 클락이 도입되기 때문에 투수들의 피로도를 감안한 선택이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반가운 이사회 결과입니다. <laughs> 예, 예. 또 현장에서 일을 해야 되는 사람으로서 연장이 12회까지 가면 아주 지옥이거든요. 네.
한 팀이 평균적으로 1년에 연장전 12회까지 가는 무승부 연장전을 몇 번이나 하나?
네. 근데 연장을 일단 돌입하면 거의 제가 어제 기사를 봤었는데 거의 절반 가까이 12회를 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많이 가는구나.
승부가 나는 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무조건 승부가 그 안에 나지는 않더라고 보통 보면은. 예.
그러면은 11회까지 한다라고 하면은 무승부 숫자가 더 늘어날 수 있겠다.
일단 그렇죠. 지금 보면은.
네.
예. 11회까지 10회에서 승부가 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지 않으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연장 이닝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말씀 많으시, 승부치기 얘기도 많이 해주시네요. 속닥속닥님이 승부치기 찬성이라고 해주시는데 개인적으로 우리가 국제대회에 나가면 좀 볼 수 있는 거 중에 하나잖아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승부치기.
승부치기.
예.
나는 승부치기는 좀 별론 것 같아. 차라리 연장전 승부가 난 더 낫다고 본다. 그러니까 뭐 12회가 아닌 11회도 상관없는데 약간 야구에서 좀 벗어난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승부치기는 그렇게 나는 이제 뭐 선호하는 편은 아니에요.
어쨌든 다 이렇게 인위적으로 세팅을 해놓고 승부를 보는 거니까.
음, 음, 그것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게 그게 더 좋아 보입니다, 저는.
예, 예. 음, 음. 저희 네이버에서도 힘이 센 타조님이 제가 기분 좋은 채팅을 한번 읽겠습니다. 장은상 기자님 너무 잘생겼어요. 근데 옷을 너무 못 입으셔요. 라고 하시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적극 동의하고 저희 와이프랑 의견이 비슷하신데 좀 달라요.
음, 음,
일단 너무 잘생겼어요 라는 의견에서 저희 와이프랑 의견이 반대됩니다.
음,
예, 잘생겼다는 표현이 저희 와이프 입에서는 나오지 않고 옷을 못 입는다는 저희 와이프와 의견이 똑같습니다.
음.
제가 관심이 잘 없기 때문에 예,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옷은 나도 그냥 저 뭐냐 단벌 신사야.
예, 예.
그냥 가리면 된다. 여름엔 얇은 거.
그냥 여름에 그냥 별로 이제 잘 이렇게 안 튀어나오고 그 다음에 겨울에는 그냥 잘 가리고 따뜻하고 예, 그러면 되는 거기 때문에 예.
음, 음. 너 내복 입니? 은사?
내부가 전 아직 안 입어요.
그래? 너도 곧 이제 입을 나이가 온다.
예. <laughs> 내부가 아직 안 입기 때문에.
내복이 없으면 외출이 안 돼, 나는 이제. 큰일 났어.
저희 마지막으로 요 얘기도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포스트 시즌 제도가 다시 변경되거든요, 여러분. 기존에는 홈팀, 원정팀 플레이오프랑 해가지고 2, 2, 3으로 작년까지 이제 진행이 됐었거든요. 근데 원래 방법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음,
2, 3, 2 방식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한국 시리즈 진출팀이 1, 2차전을 홈에서 하고 플레이오프를 통해서 한국 시리즈에 진출한 팀이 3, 4, 5차전을 홈에서 하는 거죠.
음,
그리고 6, 7차전을 다시 직행한 팀의 홈에서 진행하도록 됩니다.
음.
요거는 저는 좀 괜찮은 거라고 봐요.
제가 뛸 때만 해도 이런 시스템이었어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때는 또 이런 시스템이었고, 포스트시즌에서 우천 등으로 시작된 경기 중단이 불가피할 거. 이거는 결국은 예, 한국 시리즈 그때
작년 1차전 얘기에 대한 보완이죠. 예.
그게 좀 있다 보니까, 네.
네, 네. 그거 얘기도 말씀드리자면 서스펜디드 포스트 시즌에서 우천 등으로 시작된 경기 중단이 불가피할 경우에는 노게임, 강호 콜드 등을 적용하지 않고 서스펜디드 규정만 적용한다. 서스펜디드 경기 발생 시에는 기편성 경기 앞에 진행하지 않고 일시정지 이닝에 관계없이 하루에 한 경기만 치를 수 있도록 변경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요 얘기는 이제 지난번에 그렇게 1, 2차전을 하루에 했잖아요.
음, 맞아요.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음.
네, 네. 요거는 괜찮은 것 같죠?
네.
홈팀의 직행팀이 좀 홈에서 우승할 수 있도록 하자라는 걸로 변경을 했었던 건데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는 거니까.
음, 네.
예. 어쨌든 플레이오프 통해서 올라간 팀도 3, 4, 5, 네, 세 경기는 해야 된다 이거거든요.
뭐, 저 사실 뭐 우승하는 데 있어서 제일 좋은 건 뭐 홈에서 우승하기 가장 좋지만 뭐 현장에서 사실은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
예. 그게 가장 좋긴 하죠. 네. 그렇죠.
네, 이길 때 이겨야지 뭐 어떻게.
일단 우승을 <laughs> 그렇습니다. 예.
네.
어디서도 우승하든 현장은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거 여러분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